안녕하세요. 여지껏 30여 개의 영상을 올렸는데 전체적인 제 베란다 정원 모습을 많이 보여드렸습니다. 원래 처음 계획했던 것은 모든 영상 처음에 보여드리는 거실에서 키우고 있는 연산회 키우는 영상이 제 메인 컨텐츠였습니다. 요 메인 컨텐츠는 매일매일 보여드리는 거고 새로운 컨텐츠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요일별로 하나씩 한 나무씩 정해서 전주와 이번 주 얼마만큼 많이 변화가 있었는지, 어떤 모습의 변화가 있었는지 하나씩 보여드릴 계획입니다. 제일 먼저 드라마틱하게 보여드릴 수 있는 게 바로 이 어제 그제 올렸던 갑주야매 곧 개화가 될 듯하여 보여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장수매가 제 컨텐츠가 될 것 같습니다. 봄이 오니까 꽃나무들이 자꾸 눈에 갑니다. 여름이 되면 주인공은 느티나무가 될 것 같고요. 가을에는 당연히 제가 가장 좋아하는 단풍나무들이 주인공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사과나무랑 백장수매 사과나무는 아직까지 아무런 기대가 1도 되지 않습니다. 슬프네요. 그리고 곧 꽃을 피워줄 철쭉, 매화가 지면 다음은 철쭉 순서겠죠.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평균 베란다 온도가 5도에서 8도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. 요 근래는 습도는 현재 70에서 80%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새로 깔아서 물을 안 주고 있는 마사토는 말라 있고요. 말라 있습니다. 기존에 물을 주던 마사토는 촉촉하니 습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온도, 습도 부분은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고 광량이 조금 부족한 것 같기도 합니다. 저희 집 베란다가 로이 유리창이다 보니 빛이 한번 걸러져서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광량이 낮은 걸 식물 등을 조금 더 보강 설치해서 한번 커버해보고, 겨울이라 아직 팬을 설치 안 했는데 이번 주에는 팬을 설치할 예정입니다. 천장에 팬을 설치해서 통풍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말에 많은 것들을 할 테니까요. 영상이 조금씩 조금씩 변하는 걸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